성탄 9일 기도 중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좀 오는데 <laughs> 길이 좀 생각보다 막혀서 조금 늦었습니다. 오늘 제 아내도 같이 이렇게 왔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
수도자들의 저녁 기도에 이렇게 평신도 협력자를 초대한 이유가 뭘까? 또 이분들한테 제가 감히 무슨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. 좀 난감했습니다. 사실은 백신부님 말씀하셨는데, 그래서 그냥 특별히 무슨 어려운 <laughs> 이야기를 할 자리는 아닌 것 같고, 제가 아이들 키우면서 경험했던 일 좀 말씀드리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20대 후반에, 그러니까 1988년도에 제가 28살이었는데요. 그때 협력자로서 서약을 했습니다. 원래 제가 청소년에 특별한 관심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요. 그냥 모신부님이 좋아서 이렇게 쫓아다니다 보니까 그냥 어찌어찌해서 흥겹결에 협력자가 됐습니다. 사실 협력자가 뭔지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, 그때는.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청소년 교육에 관해서 돈보스코 가르침, 또 좋은 말씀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가르침을 제가 좀 받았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제가 결혼을 해서 아이들을 낳아서 키우면 잘 키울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가르침을 이렇게 받는 거하고 그 가르침이 제 걸로 이렇게 완전히 체화되는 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혼을 하고 이제 아이를 제가 셋을 뒀는데요. 사실 제가 애 셋을 기를 만한 이렇게 위인은 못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하느님이 뜻이 어디 있을까? 아이들을 통해서 저를 성장시키시려고 하신 것 같습니다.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아이들이 어릴 때 어떤 때는 잘 하고 또 어떤 때는 잘 못하고 그럭저럭 지냈습니다. 제 생각에. 제가 좀 체벌도 좀 했고, 또 체벌을 하다 보면 또 제 분에 아이들을 좀 심하게 때린다거나 야단치거나 한 적도 있습니다. 그냥 아이들이 어릴 때는 그러거나 말거나 다 그냥 넘어갔습니다. 그게 아이들도 그냥 그러고 말고 저도 그러고 말고. 근데 이제 큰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될 때까지 이제 분당에서 살았는데 아이들 그 교육 문제 때문에 공부를 좀 잘했으면 했으면 하는 그런 욕심이 있어서 그 서울 대치동으로 이제 이사를 했습니다. 큰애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중학교 들어가기 전에 이사를 하고 나름대로는 이제 아이들 그 뭐 학원이라든지 이런 거 보내는데 뒷바라지를 한다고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저희 집 아내도 좀 고생을 <laughs> 많이 했고 저도 애들 뭐 학원 데려다주고 왔다 갔다 하고 뭐 또 학원비 되려면 또 열심히 돈 벌어야 되고 그런 고생을 했죠. 근데 아이들이 사춘기가 이제 됐는데 위에 두 녀석은 이제 여자애라 조금은 좀 덜했는데 막내 아들이 이제 중학생이 돼서 사춘기가 시작되니까 굉장히 이 상황이 좀 어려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대치동에 보면 이렇게 간혹 자살한 아이들이 좀 있어서 그런 소문들이 좀 어디에서 누가 뭐 어떻게 됐다더라 이런 소문이 들리는데 그 시기에는 정말 우리 애가 그런 뭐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좀 그런 생각까지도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근데 막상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청소년기 때 제가 홀어머니 밑에서 컸는데 그때는 이제 어머니 고생하는 거 보면서 저도 공부를 하니까 좀 열심히 제가 공부를 해서 좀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직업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았기 때문인지 이제 그 사춘기 시절에 저 혼자 조금 이렇게 갈등하거나 뭐 이렇게 한 적은 있지만 그렇게 뭐 사춘기를 심하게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지 애들이 하는 그런 반응이 저는 사실 좀 이해가 안 됐어요. 그래서 또 본당에서 나름대로 이제 애미 활동이나 뭐 이런 본당 활동도 하고 또 좋은 부부, 좋은 부모가 되겠다는 열망도 있는데 왜 이럴까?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좀 난감한 상황에 부딪혔습니다, 평생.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도 좀 관심 있는 분야고 또 아빠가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애들이 좀 낫지 않을까 해서 제가 2008년도에 생명대학원에 입학을 해서 공부를 한 2년 대학원 공부를 하고 지금도 이제 그 공부는 계속 하고 있는데요. 그것도 하고 또 아버지 학교 뭐 이런 거, 또 아버지 여정, 그 서울대 교과서 이런 프로그램도 참가해서 교육도 좀 듣고 했는데 그냥 뭐 좀 그렇구나 하는 걸 어느 정도 이렇게 애들하고 또 이렇게 좀 하는 걸 좀 배우긴 해도 근본적으로 이렇게 확 뭐가 바뀌는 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아내도 이제 고민 끝에 그 살레시오 수녀원의 그 부모 교육을 거기는 그냥 그 당시 그때만 해도 바로 이렇게 신청하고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어서 몇 달 전에 이렇게 미리 예약을 해놨다가 그 시점에 이렇게 이제 교육을 받게 됐어요. 근데 처음에 예, 그 부모 교육을 시작을 하면서 가족 전체에 대해서 심리 검사를 다 하자고 해서 전부 이제 저도 가고 가족 다섯 식구가 전부 다 심리 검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제가 아버지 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열심히 듣고 있는데 토요일 날 밤에 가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듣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. 아내가 저한테 전화를 해서 심리 검사 결과가 나왔다고. 근데 결과가 저는 그냥 중간쯤은 가겠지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애들 자존감이 거의 극빈층 수준의 이렇게 엉망이다 이런 이야기, 또 우울감이 애들이 좀 상당히 심하다, 지금 우울 증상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, 그래서 상담을 좀 받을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. 제가 그 말 들었을 때 순간적으로 첫 번째 반응은 화가 났어요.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, 제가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어요. 그래서 이게 다 엉터리 아니냐, 이거 상담을 받게 하려고 그냥 그렇게 그냥 잘 나왔다고 하면 상담을 안 받을 거니까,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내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죠. 그래서 만약에 그 심리검사를 한 기관이나 그 하신 분이 살레시오회가 아니고 또 수녀님이 아니었다면 아마 그냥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하고 아내한테도 다니지 마라 그랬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또 제가 어쨌든 꼴의 협력자인데 <laughs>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수녀님을 만나서 이제 좀 이야기를 들었어요. 듣고 일단 수녀님이 좀 하라는 대로 해보자. 그렇게 해서 큰딸은 그때부터 지금도 계속 상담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. 상담을 받고 있는데 얘는 취미가 상담이에요. 가서 상담받고 수녀님하고 이야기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대학에 가서도 자기가 심리학을 복수 전공을 해서 지금 좀 전공을 자기가 하겠다고 이렇게 해서 계속 상담을 받고 있는데, 큰애가 굉장히 예민하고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게 어느 순간에 탁 어떤 임계점이 되니까 사람이 탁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많이 이렇게 대인관계 같은 것도 좋고, 그리고 사람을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조금 폭넓어지고 그래서 굉장히 다행스럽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도 가족 상담도 하고 부부 상담 또 거기에서 하는 특강도 좀 듣고 이렇게 이런저런 거 다 해봤습니다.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제가 애들을 키우는 과정에서 얼마나 이렇게 상처를 줬는지, 이제 또 그 상처가 그냥 또 제가 그 위에서부터 쭉 이어서 받아왔던 어떤 상처 또는 결함 이런 게 이렇게 흘러가는 거고, 어느 단계에서 그걸 끊어주지 않으면 이거는 제 손자, 증손자 계속 이어질 거다라는 그런 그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서 변해서 이거를 여기서 끝내지 않으면 상황이 절대 나아지지 않는다. 이런 걸 좀 많이 그런 교육을 통해서 깨달았고요. 그 둘째 딸하고 막내 아들은 상담을 그때 이제 아직 좀 어릴 때니까 그런지 조금 받다가 본인들이 귀찮다는지 그만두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큰애는 계속 받고. 근데 이제 저희 부부하고 큰애는 몇 년간 계속 열심히 상담 받고, 부모 입장에서 저희가 좀 많이 좀 그래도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집안 분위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바뀌니까 또 상담하지 않는 애들도 좀 영향을 받고, 뭔가 상담을 거기 가서 자꾸 하더니 좀 부모, 좀 그래 좀 나아졌네, 좀 봐줄만 하네, 이 정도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 둘째는 재수를 했는데 이제 재수할 때 좀 틈틈이 상담을 좀 받았고요. 힘드니까. 그리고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는 이제 또 다시 좀 상담을 받겠다고 시간이 나니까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막내는 이번에 이제 대학을 시험을 이제 입시를 지금 이제 정시를 넣어야 되는데 누나들이 이제 야, 너도 상담을 받아라 지금 이렇게 <laughs> 권유를 하고 있고, 소피아 수녀님이 이제 많이 도와주셨습니다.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좀 늦어서 독서를 듣지는 못했는데 제 집에서 읽어봤는데 오늘 신명기 말씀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언자를 보내주겠다 이렇게 하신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희 가족들에게 소피아 수녀님이 어떤 그런 예언자의 역할 이런 거를 좀 해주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MBTI 검사를 해봤는데 저는 이제 예상했던 대로 전형적인 ISTJ입니다. 상당히 I도 강하고 S도 강하고 다 이쪽에 이렇게 있는, 아내도 S고요. 아이들이 전부 N이에요. 그래서 심지어 저하고는 완전히 정반대 ENFP도 있습니다. 그 식구들 전체가 똑같은 유형이 없고요. 다 달라가지고 수녀님이 보시더니 이제 이 집은 굉장히 <laughs> 힘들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는 저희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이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니까 차이를 서로 인정하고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좀 이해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리고 집안 내에서 가족들하고 관계가 그렇게 바뀌니까 저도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좀 그런 그 관계에서도 조금 변화가 됐고요. 좀 인생의 폭과 이해가 좀 넓어지고 또 깊어지고 이런 느낌이 있고요. 또 제가 이제 겸손 좀 그런 걸 보면서 겸손, 그러니까 저하고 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또 좀 다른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좀 잘 뭘 못하면 약간 좀 뭐 좀 열등한 거 아닌가 <laughs> 이렇게 좀 그런 교만한 마음이 없지 않았었는데 좀 저도 겸손하게 되면서도 또 제가 잘못하는 부분에서 스스로 자책하지 않고 그 현상을 있는 그대로 이제 보려고 좀 이렇게 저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고 남도 그렇고 그렇게 노력을 하게 됐고요. 또 아이들하고 관계에 있어서도 애들의 어떤 부분, 애들의 부분을 받아들이고 좀 가장 중요한 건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제일 그러니까 아이들이 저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웠던 부분은 아마 제가 기다려주지 않는 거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기다려줘야 되는데 제가 기다리지 않았던 것. 생각해보면 뭐 자녀를 기른다는 거는 뭐 하나의 큰 여정 같습니다. 그런 과정 속에 있는 건데, 과정 속에서 애들이 성장한 만큼 부모도 같이 자라야 하는데 사실은 부모는 성장할 생각을 안 하니까 그게 큰 문제다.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그걸 잘 몰랐는데 애들이 사춘기가 돼서 이제 애들한테 고장이 났다. 애들이 고장, 뭔가 이제 제 관점에서 고장이 났다. 이렇게 그걸 생각한 다음에 뒤늦게 이제 이걸 깨닫게 됐습니다. 이제 후회하고 또 과거 상처를 끄집어내서 들여다보고 이걸 반성하고 또 아이들하고도 사과하고 서로 관계를 치유하고. 근데 이제 굉장히 좀 괴로운 일이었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근데 그 작업을 하지 않고 죽었다면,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 모습을 제가 봤다면 정말 너무 부끄럽고 또 아이들한테 너무 미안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누군가 나한테 이걸 진작에 알려줬었으면 이렇게 되기 전에 미리 그런, 물론 뭐 제가 문제의식이 없으니까 받아들이기 힘들었겠지만 적어도 누가 나한테 좀 미리 알려줬더라면 하는 이제 뒤늦은 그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 6월 달부터 관구 참사위원으로 일을 하게 됐는데, 제가 관구 참사위원이 됐을 때 이제 하고 싶었던 일이 몇 가지 있습니다만 가장 하고 싶었던 일 중 하나가 이제 바로 이제 젊은 협력자들, 그리고 우리 협력자들 중에도 연세가 드신 분들도 애들 다 키운 분들도 있지만 그분의 또 자녀들이 또 자녀를 낳으니까 그 자녀들, 특히 이제 사춘기가 되기 전에 부모들에게 어떤 세미나든 강의든 어떤 이렇게 교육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어떤 것, 그러니까 부모 교육이나 뭐 그런 것, 뭐가 될지 모르지만 그런 걸 주는 것을 좀 뭔가 협력자들에게 좀 그런 걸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. 일종의 이제 예방교육이다 이것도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뭐 제가 그런 분야의 전공자가 아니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사실 모르는데요. 다만 지금 여기 세바 신부님하고는 지난번에 한번 <laughs> 만나서 상의를 드렸습니다만 내년에 이제 살레시오 수도자들하고 협력해서 우선 수도권의 젊은 협력자들하고 입회 지원자들을 대상으로 그 자녀 교육에 관한 세미나 모임을 하나 지금 만들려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우리 이 광고 계획을 짤 때도 그걸 하나 집어넣었습니다. 그래서 살레시오 가족으로서 신부님들 또 수사님들, 수녀님들께서 협력자 자녀들이 좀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좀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저희 부족한 이야기 마치고 <laughs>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